요런 것들이 아마추어하고 이제 프로하고 가장 큰 이제 차이인데, 그러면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런 것들을 연습을 어떻게 해서 프로와 비슷하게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여기서 이제 임팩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요런 자세, 요렇게, 요렇게, 요런 자세를 먼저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손목은 거의 쓰지 않고 조금만 쓰고 거의 요 하체의 움직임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어프로치 할 때도 그렇잖아요. 임팩트 자세를 미리 좀 세팅해 놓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톡 치는 자세. 그래서 공을 클럽 중앙에 정확하게 임팩트 하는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있어요. 요렇게. 이 똑딱이하고 뭐가 틀리냐면, 이제 처음에 골프 입문할 때 똑딱이를 많이 시키잖아요. 그러면 똑딱이는 뭐냐면은 이런 자세로 하지 않고 똑딱이 때 이미 이런 자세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똑딱이를 많이 하는 거예요. 요런 똑딱이. 그래서 임팩트 자세를 배우질 못하는 거죠. 근데 요렇게 임팩트 자세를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내가 허리를 돌리고 체중을 왼쪽 발에 놓고 머리는 뒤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 발꿈치는 약간 들어서 이 45도 각도로 무릎하고 이렇게 밀어주고 발을 이렇게 요런 자세를 만들어 놓고 땅 가운데 땅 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땅, 땅 하면서 이건 공이 5m, 10m만 나가도 되는데 가운데 탕 맞으면 느낌이 달라요. 탕 가운데 정확하게. 그래서 이 골프 클럽 페이스에다 물을 좀 뿌려놓고 이렇게 연습장에 가시면 그 물 뿌려서 닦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물을 칙칙 뿌려가지고 한두 번 쓱쓱 닦으면 여기 표면에 물이 묻거든요. 그걸 수건으로 닦지 말고 그대로 가져오셔갖고 땅, 땅 몇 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공이 어디 맞는지 자국이 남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가운데 맞는 요런 자세로, 요런 자세를 흉내 내 가지고 최대한 요런 자세를 만들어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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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렇게 치는 연습을 많이 하고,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게 일직선상이 돼야 되고 중심이 거의 왼쪽에 와 있어야 되지만, 중심이 왼쪽에 와 있어야 되지만 오른발이 떨어져서도 안 되는 거예요. 쉽게. 여기는 꽉 디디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앞꿈치 쪽으로 45도를 밀면서. 그래서 요런 자세를 탕, 탕 하면서 내가 이 손등이 딱 펴져 있는지 굽어져 있지 않고 이렇게 scooping 돼 있지 않는지 그걸 확인하면서 탕 하면서 5m, 10m만 보내야 되는 거예요. 탕, 탕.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세는 뭐냐면 이제 여기까지만 딱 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오른 손목을 쓰는 거죠. 오른 손목을 쓰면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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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근데 이때 주의할 거는 여기까지 오라 그러면 아마추어는 되게 여기까지 가요. 이게 백스윙 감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탕, 여기서는 탕 5m, 탕, 탕 5m, 10m 보내고 가운데 탕 맞는 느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탕 해서 조금 더 보낸 것 같아요. 근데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탕, 탕. 요 자세를 굉장히 많이 흉내를 내야 돼요. 탕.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는 손등하고 왼손등하고 오른손목이 앞을 보고 있죠. 그래서 앞을 보고 있고 뒤꿈치도 많이 들려 있고 45도로 중심에 있고 머리는 뒤에 있고 이렇게 요런 자세, 여기도 요런 자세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탕, 탕, 탕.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잘 안 맞아요. 아마추어들은 100% 잘 안 맞습니다. 가운데 못 맞춰요. 퉁, 퉁. 아니면 머리가 먼저 휙 앞으로 가버리거나 허리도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잘 몰라요. 이제 허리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시면은 여기 포드릭 해링턴의 골반 회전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그 동영상을 참조하시고요. 여기서 탕, 탕. 그래서 여기서 탕 했는데 잘 안 맞는다. 그럼 여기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통, 통, 통 해보고 좀 되면 여기서 탕, 탕 오른손목 가볍게 툭, 채 무게로 툭 떨어지게. 여기서는 허리 회전하고 체중 이동하면 채 무게로 그냥 툭 떨어져요. 손목에 절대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퉁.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때 이 임팩트 자세를 정확하게 이렇게 손등을 피면서 만드는 거, 이렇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되면 이제 좀 더 뒤로 가는 거죠. 이제 요 정도 가가지고 오른 팔꿈치까지 땅, 탕 이렇게 더블 이제 힌지 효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오른 팔꿈치 피고 오른손목 피고 임팩트 자세 만들고 탕 여기까지 탕. 이런 자세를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느냐, 클럽을 무조건 이렇게 크게 휘두른다고 해서 아마추어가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클럽을 멀리 휘두르는데 이러한 자세와 이러한 자세를 거치지 않고 휙 지나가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가짜 스윙은 좋은데 진짜 스윙은 잘 안 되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죠. 이렇게 해서 크게 휘두르러도 아마추어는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딸깍하는 연습. 요것도 연습을 많이 했죠. 딸깍, 딸깍. 여기서 하체만 움직이는 연습. 그러니까 왼발을 꽉 디딘다고 생각하면 돼. 아래로 누른다. 왼발을 꽉 디디면서 누른다. 그 다음에 오른발하고 오른 무릎은 45도 각도로 앞으로 밀어야 되는 거예요. 45도 각도로 이렇게. 요 오른발의 모양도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흉내를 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허리가 자연스럽게 돌아간다고. 이렇게 돌아가고 클럽의 가속도가 자연스럽게 생기고 여기에는 힘이 거의 없는 거죠. 이 하체에만 힘이 있는 건데 아마추어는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상체에만 힘이 들어가 있는 거죠. 머리 있는 데하고 팔하고 어깨하고 여기만 힘이 잔뜩 들어가 있고 하체는 그냥 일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힘이 안 나오는 거죠. 회전력이라든지 가속도 뭐 이런 경첩 효과 뭐 레버리지 효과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게 쳐도 멀리 안 나가는 거죠. 근데 프로들은 가볍게 툭 치는데 멀리 나가는 것 같은 이유가 바로 여기서 툭 툭 가속도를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그 가속도를 이용해서 오른팔꿈치 딱 펴고 왼손목 딱 펴고 정확하게 임팩트를 만들면서 이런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휙 스윙을 한다 그래서 똑같은 게 아니에요. 프로들은 정확하게 이런 자세들을 만든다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런 효과들을 다 이제 클럽을 가속시키고 방향을 전환하고 클럽을 가속시키고 경첩 효과를 만들고 그다음에 오른팔꿈치 피면서 힘을 이용하고 오른손목 딱 피면서 힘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릴리즈 해주면서 가속도 만들고 이런 걸 정확하게 한다고. 그러나 아마추어들은 이런 동작이 이제 구분되지 않고 그냥 휙 휘두르면서 여기서 퍼팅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아무리 세게 쳐도 멀리 나가지 않고 이제 슬라이스도 심하게 나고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